안녕하세요, 요롱입니다. 오늘은 이제 백스윙을 하는 그 타이밍에 대해서 조금 초보 회원님들께서 헷갈려 하시는 것 같아서 그 백스윙을 하는 그 타이밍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. 보통 이제 우리 초보 회원님들께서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이 이제 보면 백스윙 타이밍을 이렇게 공이 여기까지 넘어왔을 때 팔을 뒤로 빼는 경우가 생각보다 좀 많이 계신 것 같아요. 쇼트도 마찬가지로 치고, 그러니까 공이 다 내 몸 앞에까지 왔을 때 이제 급하게 백스윙을 뒤로 하는 경우거든요. 이렇게 해버리면 아무래도 공에 밀려서 좀 뒤로 떨어지게 되는 경우도 있고 좀 강한 공격 자체가 좀 어려워요. 그래서 보통은 이제 백스윙의 타이밍 같은 경우는 상대방이 공이 맞았을 때 나는 뒤로 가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주셔야 하거든요. 드라이브도 마찬가지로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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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이런 식으로. 근데 이거를 만약에 또 드라이브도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위로 올리는 드라이브밖에 할 수가 없고 탁구대에서 점점 뒤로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백스윙의 타이밍 같은 경우는 상대방이 공이 맞을 때 그때 뒤로 빼준다라고 생각을 하면 초보 회원님들께서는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연습을 할 때 같이 포핸드를 할 때 상대방하고 박자를 맞춰주면 좋아요. 상대방이 스윙할 때 나는 뒤로 가고 상대방이 뒤로 갈 때 나는 스윙하고 이런 느낌으로. 내가 스윙할 때 봐봐요. 스윙하면 상대방이 같이 이제 스윙을 하는데 상대방이 칠 때 나는 뒤로, 상대방이 뒤로 갈 때 나는 스윙, 이런 느낌으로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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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이렇게 박자를 맞춰주는 게 좋고요. 만약에 빠르게 치는 상대가 있다면은 또 거기 박자에 맞춰주셔야 돼요. 이렇게. 또 천천히 치면 또 천천히 같이. 또 상대방은 천천히 치는데 혼자서 이렇게 막 빨리 치면 또 박자가 안 맞기 때문에 상대방하고 같이 타이밍을 맞춰서 좀 연습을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